지장보살본원경 지신호법품. 세존이시여, 제가 옛부터 한량없는 보살마하샬을 우러러 뵙고 예배하였사온데 모든 보살마하샬께서는 불가사의한 신통력과 지혜로서 널리 중생을 제도하시지만 이 지장보살마하샬께서는 모든 보살마하샬보다도 더 서원이 깊나이다. 세존이시여, 지장보살마하샬은 육도 모든 중생을 끝없이 교화하시니 서원을 세운 겁수는 천백억 항하의 모래알수와 같나이다. 세존이시여, 지장보살의 형상을 그리거나 금, 은, 동, 철 등으로 형상을 조성하여 모시고 향을 사르고 공양하며 우러러 예배하고 찬탄한다면 이 사람은 사는 곳에서 곧 열 가지 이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. 토지에 풍년이 들 것이며 집안이 언제나 편안하며 조상들이나 죽은 가족들이 천상에 나며 살아있는 가족들의 수명이 더 늘어나며 구하는 것이 뜻대로 이루어지며 물이나 불로 인한 재앙이 없으며 재물이 헛되이 소모되는 일이 없으며 나쁜 꿈이 없어지며 외출하거나 집에 돌아올 때 신장들이 보호하며 좋은 인연을 많이 만나게 되나이다. 세존이시여, 현재나 미래의 중생이 만약 거주하는 적당한 장소에서도 그와 같은 공양을 올리면 이와 같은 이익을 얻게 되나이다.